오늘은 이틀 전 몽키트래블로 예약한 왓우몽 도이수텝사원 야간 투어를 갑니다. 여기는 왓우몽 사원입니다. 왓우몽은 태국어로 동굴사원을 의미해요. 왓우몽은 14세기의 망나이왕 통치 시대에 건축되었고 1371년에 복원되었으나 15세기 말에 방치되었다가 1948년에 재건되었다고 합니다. 1297년 란나 왕조의 킹 망그레이에 의해 지어져 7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벽돌을 쌓아 동굴처럼 만들고 내부에 불상이 설치되어 있어요. 동굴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졌으며 내부는 시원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동굴마다 불상이 설치되어 있는데 천장에는 살아있는 박쥐가 곳곳에 눈에 띄는 점이 특이하네요. 황금박쥐는 아니네요. 동굴의 입구는 앞쪽에 세 곳, 뒤쪽에 한 곳이 있으며 내부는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왓우몽은 숲속에 위치해 있으며 묵상을 위한 사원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원들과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동굴을 나와 위쪽에 자리한 탑 주변을 탐방합니다. 이 검은색의 원형 불탑 체디의 꼭대기에는 종이 달려 있습니다. 왓우몽 탑은 타이족, 라오족, 인도, 중국 양식의 건축 디자인이 복합적으로 결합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탑을 세 바퀴 돌았네요. 왓우몽에서 나와 도이수텝 사원으로 왔습니다. 굽이굽이 산을 올라 도착 했습니다. 입장권과 엘리베이터 탑승권 구입. 도이수텝은 치앙마이에서 가장 상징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로 도이수텝 국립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이는 태국어로 산을 뜻하며 도이수텝산은 해발 1677m 높이의 성스러운 산입니다. 도이수텝 사원은 치앙마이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로 유명해요. 특히 야경은 으뜸이라 할 수 있죠. 속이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도이수텝 사원은 1383년 크나온의 왕이 부처의 유물을 모시기 위해 건축했으며 신선이 노니는 수텝산 위의 사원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수코타이 왕국의 수마나테라 스님이 꿈에서 빵차에서 사리를 찾아보라는 계시를 받았고 그곳에서 부처의 어깨뼈로 여겨지는 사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사리는 여러 이적을 보였고 란나왕조의 누나온왕이 이 소식을 듣고 수마나 스님에게 사리를 가져오게 했다고 합니다. 1368년 사리는 두 개로 나뉘어 하나는 수안독 사원에 다른 하나는 흰 코끼리 등에 실려 도이수텝으로 향했으며 코끼리가 멈춰 선 곳에 사원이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사원 내에는 부처의 사리를 모신 황금 체디불탑가 있으며 이는 사원의 가장 큰 볼거리 중 하나입니다. 마침 스님께서 불교 신도들에게 법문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로 진행되어 지나가는 여행객들도 조심합니다. 이곳은 신도들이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네요. 도이수텝은 란나 왕국의 중심지였던 치앙마이의 역사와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사원에서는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
할 수도 있습니다.
도이수텝에 방문하면 연꽃을 들고 불탑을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 도는 종교의식을 기도한답니다.
황금제디 으로 치르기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세 바퀴를 돌아봅니다.
도이수텝의 가장 유명한 건축물인 황금체디 불탑는 화려하면서도 요란하지 않은 아름다움을 뽐내며 보는 이들을 경건하게 만드는 특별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국의 아름다움을 또 느끼게 하는 하루.